충남의 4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40쪽부터 43쪽 평면도형 뒤집기를 주제로 공부해 봅시다. 이 학습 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요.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춰둘 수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저작권을 잘 지켜주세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의 카메라로 교재에 있는 QR코드를 찍으면 각 내용을 설명해주는 학습 도움 영상으로 연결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필요한 경우에는 활용을 해주세요. 먼저 이번 시간에는 평면도형 밀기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평면도형의 밀기가 무엇인지, 평면도형의 밀기로 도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볼까요? 화면 가운데에 있는 수학톡톡 교재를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으로 밀어보았습니다. 평면도형의 밀기를 해보았을 때 모양과 위치는 어떻게 바뀌었나요? 평면도형을 어느 방향으로 밀더라도 도형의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또한 평면도형을 밀었을 때 모양은 변하지 않지만 위치는 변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해 봅시다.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은 실제 물체와 어떻게 다른지 알아봅시다. 활동 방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이름표에 자신의 이름을 바른 글씨로 씁니다. 선생님은 수학톡톡이라고 적어볼게요. 다음에는 거울을 찾아서 이름표에 쓴 이름을 거울에 비춰보세요. 수학톡톡 교재에 있는 거울에 비친 이름표 칸에다가 거울에 비친 이름을 보고 적으면 됩니다. 네, 거울 속에 보이는 그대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이름을 잘 적어 보았나요? 거울에 비친 이름은 좌우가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평면도형의 뒤집기에 대하여 공부해 봅시다. 교재 41쪽으로 넘어갈게요. 삼각형 그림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먼저 교재 뒤쪽에 있는 도움자료 4-1에서 삼각형 그림을 찾아 준비해 주세요. 자, 이 삼각형 그림을 교재 가운데에 올려놓아 보세요. 네, 이번에는 뒤집어 볼 건데요. 이 도움 자료를 뒤집어 보기 전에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 각 방향으로 뒤집었을 때 어떤 모양으로 변할지 예상을 해보고 직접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 동영상을 멈춰두고요. 스스로 해결을 해본 다음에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서 잘 해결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이 예상해서 그린 모양과 화면 속 도형의 모양이 일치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하나씩 자세히 볼게요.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입니다. 모양은 삼각형 그대로인데요. 방향이 왼쪽, 오른쪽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찰력이 좋은 친구들은 도형 말고도 도형 위아래 양옆에 있는 평면 도형 글자도 같이 좌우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을 거예요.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를 볼게요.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모양은 삼각형 그대로인데요. 방향이 좌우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입니다. 모양은 삼각형 그대로지만 방향이 위아래로 바뀌었죠. 아래쪽으로 뒤집었을 때에는 위쪽과 마찬가지로 모양은 삼각형 그대로인데요. 방향이 위아래 바뀌었네요.
교재 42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각형 그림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먼저 교재 뒤쪽에 있는 도움자료 4-1에서 사각형 그림을 찾아 준비해 주세요. 사각형 그림을 교재 가운데에 올려놓아 보세요. 41쪽 활동과 마찬가지로 도움자료를 사용하기 전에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 각 방향으로 뒤집었을 때 어떤 모양으로 변할지 예상해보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춰두고 여러분이 직접 도형의 모양을 예상해서 그려본 다음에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이 직접 예상해서 그린 모양과 도움자료를 뒤집어 보았을 때 그 모양이 일치하나요? 선생님과 함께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입니다. 모양은 사각형 그대로지만 방향이 왼쪽, 오른쪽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예요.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모양은 사각형 그대로지만 방향이 왼쪽, 오른쪽 바뀌었네요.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입니다. 모양은 사각형 그대로지만 방향이 위아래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래쪽으로 뒤집었을 때입니다. 위쪽과 마찬가지로 모양은 사각형 그대로지만 방향이 위아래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창의적으로 모양을 만들어 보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 그려보는 활동입니다. 먼저 내가 만든 모양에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모양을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비읍 같은 모양을 그렸습니다. 다음은 보기에서 뒤집을 방향을 정하고 뒤집은 모양 아래쪽에 그 방향을 적어줍니다. 선생님은 아래쪽으로 뒤집을 거고요. 그래서 뒤집은 방향도 아래쪽이라고 썼습니다. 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정한 조건에 맞게 그 뒤집은 모양을 그려주면 돼요. 선생님은 아까 비읍 같은 모양을 뒤집는다고 했으므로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은 모양을 그렸어요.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평면 도형 뒤집기 첫째, 도형을 같은 방향으로 두 번 뒤집으면 처음 도형처럼 모양과 방향이 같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삼각형 모형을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뒤집으면 처음과 모양이 같아집니다. 방향도 같아져요. 둘째, 도형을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위쪽과 아래쪽의 방향이 바뀝니다. 사각형 모형을 위쪽으로 뒤집어 볼게요. 그러면 위에 있던 주황색 선분이 아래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아래에 있던 연두색 선분이 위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도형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왼쪽과 오른쪽의 방향이 바뀝니다. 수학톡톡과 함께 수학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훌륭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